1968년 2월 경부고속도로가 기공돼 우리나라의 고속도로 시대가 온 지 10년이 지났습니다. 건설 당시 많은 사람들의 반대와 난관을 물리치고 서울 부산 간 428km를 성공리에 끝냈으며 호남, 남해, 영동, 동해고속도로에 이어 지난해 개통된 대구 마산 간의 구마 고속도로까지 건설돼 현재 우리나라의 고속도로의 길이는 1236km에 이릅니다. 고속도로망이 늘어남에 따라 고속도로 주변에는 대규모의 공업단지에서부터 새마을 공장에 이르기까지 각종 공장이 많이 들어섰으며 전국의 하루 생활권으로 좁혀져 공산품과 농수산물의 수송이 원활해졌고 우리나라 경제성장과 연변 주민 생활을 높이는 데 크게 이바지하고 있으며 주민들의 의식구조를 바꾸는 데에도 큰 몫을 했습니다.